안녕하세요, MASTER입니다. 미용실 예약은 못했는데 급하게 새치 염색을 해야 할 때 미용실에서 받은 것처럼 새치 커버 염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염모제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일반 염모제, 프로페셔널 염모제. 일반 염모제는 우리가 홈쇼핑이나 올리브영 같은 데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가정용 염모제입니다. 브랜드사마다 이 레벨이 각각 기준이 달라요. 오늘 영상에서는 프로페셔널 기준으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염모제는 집에서 사용하기 쉬운 구성과 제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색상이 좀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에 정확하게 표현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간혹 집에서 염색을 하시더라도 프로페셔널 전용 염색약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은 인터넷에서 정말 쉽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데에는 어려움이 전혀 없습니다. 다만 색상을 구매하실 때 아무 염색약이나 구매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상세 페이지 보면 새치 커버용 흰머리용이라고 따로 안내가 되어 있어요. 그 전용 염모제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멋내기용 염색약으로는 새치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. 꼭 새치 커버 흰머리 전용 염색약을 구매해주세요. 염색약을 구매하는 그 순간부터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. 도대체 내 머리 밝기가 몇 레벨인지 난 모르는걸? 하는 의문부터 생기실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자주 염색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레벨 차트를 같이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. 제가 인터넷으로 사전 조사를 해봤더니 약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간혹 하실 것 같으면 좀 아깝기도 하죠. 그렇다면 헤어샵에서 염색을 받으실 때 내가 지금 하는 염색이 몇 레벨인지 한 번쯤 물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, 그거 물어보면 약간 민망하지 않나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디자이너로서 제 고객님들이 그런 질문을 저에게 하셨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왜 물어보시나? 뭐 이런 의문 같은 건 들지 않았어요. 민망하거나 신뢰가 되는 부분 아니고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밝기가 몇 레벨인지 물어보셔서 내 헤어 컬러의 밝기를 알고 계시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 물어보기에 많이 곤란하시거나 앞으로 꾸준히 집에서 염색을 하실 계획이라면 한 가지 톤으로 균일하게 염색을 해두고 같은 색상으로 꾸준히 리터치, 리터치, 리터치 하시게 되면 헤어샵에서 하신 것처럼 깨끗한 하나의 톤으로 색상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셀프 염색은 전체 염색을 하시는 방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밝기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 말이죠. 이렇게 내 헤어 컬러 밝기 정보를 알고 그 레벨에 맞게 염색약이 준비가 되었다면 염색을 하는 과정도 중요하겠죠.
염색약을 섞으실 때 1제와 2제를 함께 사용하게 되는데요. 이 2제는 여러 가지 라인으로 나와 있습니다. 3% 산화제, 6% 산화제, 9% 산화제, 보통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새치 커버용 염색을 하실 때에는 꼭 6% 산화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. 3% 산화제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커버가 안 될 수 있고요. 9% 산화제는 색상을 아주 밝게 뺄 때 사용하기 때문에 두피에 큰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산화제는 6% 산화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브랜드사마다 비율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프로페셔널 전용 염모제는 1제와 2제의 비율 1대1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1대1로 잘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도포하실 때 집에서 셀프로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발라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다 보면 뒤죽박죽 엉망이 되잖아요. 그래서 꼭 이 염색 전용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쉽게 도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이 브러쉬 끝에 뾰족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염색을 쉽게 하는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. 염색약을 도포하실 때에는 새치 커버 기준으로 먼저 블로킹을 나눠주세요. 거울을 정면으로 보셨을 때 좌우 기준으로 이 꼬리의 끝부분으로 5대5를 먼저 쭉 나눠주시고 그 머리카락을 감은 상태로 염색약을 꾹꾹꾹 발라주시면 됩니다. 옆머리, 뒷머리 기준으로 이 꼬리 부분을 이용해서 쭉 나눠주시고 마찬가지로 염색약으로 꾹꾹꾹꾹 고정을 해주세요. 머리는 차분하게 나눠져 있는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작업을 하게 되면 머리는 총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구획으로 나눠져 있겠죠. 그러면 좀 더 깔끔하고 빠진 부분 없이 도포하는 첫 번째 작업이 완성된 겁니다. 새치 커버가 가장 잘 되어야 하는 부분, 우리 눈에 가장 잘 띄는 이 헤어라인 부분이겠죠. 옆머리 부분부터 도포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 블로킹을 나눈 그 지점부터 1cm씩 섹션을 나눠주세요. 1cm 섹션을 나누고 염모제를 섹션을 따라서 꾹꾹꾹꾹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섹션 1cm 해놓고 염색약을 또 꾹꾹꾹꾹 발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전체를 가장 아래쪽 모발까지 발라주게 되면 네 구역 중 한 구역 완성되겠죠. 그 다음은 반대쪽 옆머리 부분 도포를 똑같이 1cm 섹션 간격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뒷머리 부분 좌우 모두 1cm 간격으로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도포해 주시면 되고요. 이 작업이 끝났다면 두 번째 작업이 또 있습니다. 염색은 뭐니 뭐니 해도 빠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결과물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Cross checking이라는 걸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. 내가 섹션을 나눠서 도포했던 방향이 가로 방향이었다면 그 방향의 반대인 세로 방향으로 체크를 해주시는 겁니다. 세로로 섹션을 1cm 나눠서 빠진 부분이 있는지 거울을 한번 보시면서 체크, 또 1cm 세로 나눠서 체크, 이런 식으로 거울을 보시면서 양쪽 옆부분은 다 체크하실 수 있어요. 뒷부분은 눈으로 직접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만약 체크해 주실 분이 옆에 계신다면 체크를 부탁하시면 좋고, 만약 나 혼자 다 해야 한다면 우리가 첫 번째 단계에서 가로 섹션으로 꼼꼼하게 도포를 했잖아요. 그러면 그 느낌 따라서 세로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섹션이 너무 크면 안 돼요. 꼭 1cm, 1cm 간격으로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두피에 약이 닿는 이 차가운 느낌을 확인하시면서 도포하시면 됩니다. 도포와 크로스 체크까지 완료되었다면 또 중요한 작업 한 가지가 남아있습니다. 단순하게 밝아지기만 하면 완성되는 멋내기 염색과는 방치 시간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염모제를 구매하셨을 때 염모제 사용 설명서에 있는 방치 시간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고요. 만약 이 방치 시간에 대한 안내가 되어 있지 않다면 약도포가 끝난 시간 기준으로 30분에서 40분 정도 방치 시간이 필요합니다. 이 시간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밝기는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어도 새치는 커버가 되지 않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이 방치 시간을 철저하게 지켜주셔야 해요. 커버를 잘 하기 위해서 오버타임 하실 수도 있는데 오버타임은 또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모발이 불필요하게 손상될 수도 있고요. 두피도 크게 자극받기 때문에 체크까지 끝난 시간 기준으로 30분에서 40분 정도만 방치하시면 충분합니다. 약 30분 정도 시간이 흘렀다면 거울로 다가가서 이 꼬리 부분으로 약을 살며시 한번 닦아보세요. 커버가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빛으로 한번 비춰서 보시고 흰머리가 너무 튀지 않고 같이 조화롭게 염색이 잘 된 듯하다 라는 느낌이 있다면 그때 바로 샴푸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샴푸를 하실 때에는 염색약이 도포된 상태로 약 30-40분 정도 공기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좀 꾸덕꾸덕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물을 가볍게 살짝 한번 샥 도포해 주시고 장갑을 낀 손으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조금씩 부드럽게 유화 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 눈에 들어가지 않게 얼굴에 묻지 않게 주의하셔서 샴푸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급할 때 집에서 빨리 새치 커버 염색을 해야 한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 5가지 이것만 주의해서 해주시면 정말 감쪽같이 예쁘게 염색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